늦둥이네 밥상. 와! 이번에 저희 엄마가 해준 이 불고기 유부초밥이랑 이 크래미 유부초밥 그리고 이 뭐냐 김밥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 11개랑 이 두부랑 감자를 섞어서 만든 맛있어 보이네요. <laughs> 자, 한번 먹방 해볼게요. 저희 엄마가 해준 김밥. 와, 맛깔나죠?
맛있게 드세요.
네. 그다음에 이 두부 감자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와, 맛있다. <laughs> 와, 안에가 진짜 촉촉해요. 와, 진짜 맛있다.
쫄깃쫄깃하지?
쫄깃쫄깃하고 그 뭐냐 촉촉해요. 뭔가 좀 쫄면 먹는 느낌? 그래서 먹방 진행해 보겠습니다. 다음은 와, 보기만 해도 야, 이 크래미 유부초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다 드시고 우유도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천천히 꼭꼭 씹어 드세요.
네. 오, 크림 맛있네요. <clears throat> 자, 이 맛있는 김밥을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김밥을 언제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. 와, 진짜. 그 다음은 절대 빠질 수 없는 불고기 유부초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이것도 진짜 맛있다.
맛있다.
그러게.
자, 다시 김밥 먹어보겠습니다.
편하게 먹어.
음. 음?
편하게 먹어.
알았어. 자, 이번엔 알 안 하고 먹겠습니다. 다시 한 번 더.
김밥 안에 뭐가 있어요?
시금치랑 당근, 계란찜, 고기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단무지도요.
고기는 없는 것 같은데요?
햄.
햄?
잘 먹었습니다.
뭐가 제일 맛있어요?
저는 김밥이랑 이거랑 이게 정말 맛있는 것 같네요.
음, 음, 음.
와.
그럼 이 크리미 유부초밥은 맛 없어요?
진짜 맛있어요.
다 맛있어요, 그냥?
네. 다시 한 번 더. 맛깔나줄.
그건 누나가 만들었어요.
어, 진짜요?
쫄깃쫄깃 맛있지?
와. 여러분들도 아. 자, 이제 군말 없이, 고구마 없이, 군고구마 없이 먹어보겠습니다.
카메라 의식을 많이 하시네요.
아이고.
숟가락 줄까?
아, 괜찮아.
물 줄까?
응.
천천히 먹어.
응. 아, 목이 좀 메르네요. 잠시만요.
우유 많이 먹고 키 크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왜 저래?
잠시만요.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. 아, 이거 두부 감자전 맛있었는데 그래서 또 준비했죠.
누나가 먹던 건데 괜찮아?
응?
누나가 먹던 건데 괜찮아 이거?
네.
아니다, 이거 다 먹어도 돼.
알았어.
이게 맛있어?
음.
간장 좀 줄까?
음. 음. 솔직히 이게 전에 이 유부초밥 간장 잘 어울립니다. 진짜 한번 먹어보세요, 진짜. 와.
이거 찍어 먹어.
엄마, 저희 누나에게 이 간장 소스를 받아왔거든요, 여러분들. 이게 진짜 두부랑 간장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와. 목을 좀 메르네요.
천천히 먹어, 천천히.
알았어. 아!
배부르면 남겨.
알았어.
어우, 간장을 좀 써요. 어우.
식초 많이 넣나?
아, 맛있지 않았어?
응, 간장이랑 원래 식초랑 식초 좀 넣으면 맛있어. 감칠맛 나.
몰랐네.
그걸 왜 간장 찍어 먹어, 짜.
<laughs> 여기서부터 군맛 없이 먹어보겠습니다. 이 고기초밥 다시.
왜? 현타 와? 그러면 너 하고 싶다며.
응?
너가 하고 싶다며.
응.
그래도 잘 먹네.
어.
잠시만요.
못 켰어?
응?
못 꼈어?
응. 제가 요즘 <clears throat> 치아 윗부분 교정을 해가지고 좀 삼키기가 좀 힘들거든요. 장치에 갖고 음식물 껴가지고 맨날 칫솔에 갖고 닦을 때만 너무 간지러워요. <laughs> 아 진짜로.
밥 먹고 양치해. 위에 사진 찍어야 되니까.
응. 아 됐다. 배부르다.
배불러?
어.
그만 먹어, 누나 먹을게.
알았어. 아.
엄마가 많이 해놓고 갔어. 이거 감자전만 다 먹어. 니 먹던 거.
응.
하나씩 남겼네?
그러게.
준성이 소식자인데. 그치?
어.
입이 짧습니다. 생각보다.
자, 이제 마지막으로 너무 배불러서 아유, 엄마가 참 많이도 해놨네. 이 맛있는 두부 감자전을 한번 먹고 끝내보겠습니다. 끝내보겠습니다.
왜요?
아니, 아니.
세 개 남은 건 누나가 먹을게.
알았어. 어우, 너무 많이 불었다, 소리. 아! 아! 어.
어?
아! 맛있네요.
꼭꼭 다 씻고 마무리하세요.
네.
왜 그래?
현타 온다, 진짜. 응.
그래.
카메라 안 봐야지.
응. 그만 먹어, 그만 먹어. 배불러. 오늘의 누뚱이네 밥상.
끝이에요.
누뚱이네 밥상. 안녕.
안녕. 아, 배불러.